들어서 제가 방금 채를 그립 끝을 당겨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당겨 봤어요. 왼쪽 허벅지 쪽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들었으면 그립 끝을 왼쪽 허벅지로 당겨서 공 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낮게 왼쪽으로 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당겼더니 똑바로 안 가신다, 똑바로 안 간다 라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왜 왼쪽을 낮게 이렇게 가냐면, 일단은 왼쪽 기준 축이 어, 미리 돌아서 그렇습니다. 미리 돌고 손이 내려오기도 전에 왼쪽이 미리 돌기 때문에 채는 공 쪽으로 오지 못하고 공보다 좀 앞쪽으로 형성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채를 정확하게 공을 치려면 이렇게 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추려면 몸을 일으키면서 손목을 이렇게 풀어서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걷어치는 샷을 안 만들려면 왼쪽을 빨리 돌려서 뭔가를 만들게 되죠. 네. 자, 들고 그립 끝이 왼쪽 허벅지로 끌고 들어올 때는 왼쪽은 그대로 유지를 시키고요. 그 오른쪽이 아래로 숙여지는 느낌의 손이 떨어지셔야, 네, 그래야 그립 끝을 당겼을 때 채가 공 쪽으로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칠 수 있는 겁니다. 자, 왼쪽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오른쪽은 아래로 쭉 테이크백 했던 자리로 다시 내려오게 되고, 이 상태에서 그립 끝을 당겼을 때가 정확하게 공 쪽으로 들어오면서 네, 이렇게 찍어칠 수도 있고 바로 보낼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은 왜 낮게 가냐면 스윙이 작고요, 스피드가 없어서 그래요. 스윙이 크고 또 스피드가 나면 공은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에서 내려와서 그립 당길 때는 왼쪽을 항상 유지하신 다음에 돌지 않으셔야 돼요. 돌질 않고 그립 끝을 오른손목이 유지된 상태에서 왼쪽 허벅지 쪽으로 들어오게 하는 방법을 할 줄 알아야, 이렇게 해야 좀 더 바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왼쪽이 빨리 도는 이유는 백스윙 때 왼팔을 왼어깨랑 너무 오른쪽을 많이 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왼어깨, 왼어깨랑 왼팔을 오른쪽으로 백스윙 할 때 많이 돌리기 때문에 다운스윙 시작하면 이 돌았던 어깨가 다시 돌아 들어가면서 팔은 퍼지게 되겠죠. 요거를 당기면서 왼쪽 리드가 좀 심해지는 겁니다.
왼팔은 굉장히 백스윙 때는 수동적이어야 돼요. 오른쪽 움직였을 때 왼팔이 그냥 뻗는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끌려가야 내려올 때도 그대로 올 수 있는 네, 왼팔 움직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백스윙 올라갈 때 왼팔이 왼 어깨가 너무 돌게 되고 너무 리드가 심하게 되면 다운스윙 때도 조절을, 조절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왼팔을 다시 돌리게 됩니다. 자, 이때 왼 어깨가 뺄 수도 있고 아니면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시죠? 클럽이 더 걷어맞게 되거나 아니면 더 덮어맞게 되고 미스샷이 왼쪽 오른쪽 다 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하시고 테이크백자로 내려왔을 때 네, 여기서 조금 더 공을 정확하게 치려면 왼쪽은 항상 버틴 상태에서 그립 끝이 공 쪽으로 오게 만들어 주셔야 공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어, 이걸 해도 자꾸 몸이 돈다, 그런 분들은 무조건 백스윙 때 왼팔을 조금 더 오른쪽의 움직임에 의해서 따라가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좀 쓰시면 내려올 때도 왼팔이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연습을 하실 때는 어디 벽에다가 이제 왼팔을 고정시켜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오른손으로 들고 그냥 공을 치는 연습할 때 왼쪽 어깨를 살짝 이쪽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보내주면서 이 오른쪽은 또 공 쪽으로 더 보내주는 거죠. 네. 약간 가슴이 약간 모여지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연습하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들어서 왼팔 고정하는 느낌에서 오른쪽 들어오던, 아니면 고정하는 부분이 없다면 왼쪽 어깨를 이쪽 방향으로 쓰면서 오른쪽 손목을 유지한 상태로 그립 끝을 왼쪽 허벅지로 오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연습이 좀 되실 거예요. 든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든 상태에서 왼쪽을 이쪽으로 밀면서 오른손목을 왼쪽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치는 연습하시면 좀 더 아이언이 정확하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 맞으면서 공이 똑바로 가는 현상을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